그럼 요즘에 왜 이 컴플라이언스 영역이 사람들의 관심을 가지고 이슈가 되고 있냐? 이제는 뭐 윤리적인 기업이다, 뭐 착한 기업이다, 이런 것들이 경쟁력이 되기 때문에 규제를 위반한 경우에 발생 가능한 리스크는 위반 임직원 입장에서는 직접적인 형사 책임을 부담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수사선상에 올랐다라는 것만으로도 기업의 브랜드 가치나 평판에 불이익이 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이제 compliance 강화 프로젝트를 할 때 킥오프 미팅에서 사용하는 그런 PPT를 이제 가져온 건데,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이 회사의 리스크 영역을 도출하는 단계로 이루어지고, 두 번째 단계는 그 식별된 리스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지 산출물을 만들고, 그리고 산출물을 제공을 해서 실제로 그 임직원들이 이 업무에 사용할 수 있는지를 파악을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산출물이 이렇게 됐으니까 앞으로는 이렇게 업무를 하시면 됩니다 라고 교육과 홍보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션 크리티컬 영역, 그 어떤 리스크를 주로 봐야 되는지를 식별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진단 방식으로 크게 RFI 인터뷰라고 해서 저희가 필요한 그런 뭐 예를 들어서 반부패 이슈라고 하면은 뭐 공무원들 어느 분이 어떻게 만나는지, 왜 만나시는지, 만나면은 관련된 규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이제 자료 제출 요청을 하고요. 그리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실제로 대관 업무 하시는 분들의 인터뷰를 진행을 해서 대관이나 대언론 하시는 분들 인터뷰를 진행을 해서 실질적으로 이 회사에 어떤 유형의 리스크가 있는지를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뭐 회사에 따라서는 뭐 담당하는 언론사 기자들이랑 뭐 골프를 치러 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을 거고, 그리고 뭐 공장 인허가 관련해서 뭐 식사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을 거고, 이렇게 유형이 다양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유형을 특정을 해서 하는 것들이 진단 단계라고 볼 수 있고, 이게 대면 인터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사 현업 담당자분들도 구체적인 내용을 잘 얘기 안 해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선책으로 보통 사용하는 게 이제 익명 survey 같은 것을 구글 그 survey form에 올려가지고 그 개인 당사자가 특정되지 않는 사안에서 본인이 뭐 예를 들어서 명절 선물을 준 적이 있는지, 아니면 본인 외에 다른 사람이 뭐 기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랑 접촉한 걸 본 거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설문조사를 해서 실제로 문제되고 있는 사안을 파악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현장 방문 관련해서는 뭐 영업비밀이라든지 아니면은 산업안전, 뭐 환경 이런 분야 같은 경우에는 실제 이제 뭐 식약처나 아니면은 환경부나 이런 데서 이제 업무하셨던 분들이 직접 가가지고 규제기관에서 공장을 실사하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방문을 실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리스크가 어떻게 되는지를 진단을 한 이후에는 이제 구성원의 인식 영역 그리고 규정이나 법무 영역에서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되는지를 판단을 해가지고 구체적인 개선 과제를 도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준법 통제 강화 프로젝트 중에 하나로 리스크 관리 대응 조직 체계가 굉장히 산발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이것들을 좀 통합적으로 운영을 하고, 그리고 이왕이면 ECCP 가이드라인이나 FCP 가이드라인에 부합하게 좀 보고체계나 이런 것들이 정돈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주셔서 준법 지원 그리고 법무 compliance 부서를 어떻게 얼라인 할지에 대해서 의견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계속 예방적 준법 감시를 말씀드렸는데 디지털 포렌식을 이용을 해서 이 부분을 도와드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디지털 포렌식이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그 뭐 규제기관이라든지 수사기관이 실제로 조사하는 방식과 동일하게 이 포렌식을 돌려봤을 때 어떤 자료들이 나오는지를 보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뭐 자료 입수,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제약회사의 리베이트 관련된 이슈면 영업 담당자 분들의 PC랑 이메일 서버를 좀 저희가 동의를 구한 상태에서 자료를 입수를 해서 그 내용을 이제 키워드 검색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뭐 구체적으로 보면 제약회사 중에 좀 큰 기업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 대상자가 뭐 수십 명 되는 건이었는데 그 대상자별로 이메일이랑 파일 뭐 이런 것들이 총 뭐 수십만 개 이렇게 이제 자료를 수집을 하고, 이 수십만 개의 자료를 다 볼 수 없기 때문에 키워드를 서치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리베이트 관련된 이슈였기 때문에 지원, 뭐 의사, 교수님, 뭐 key opinion leader, 뭐 리베이트, kickback, 뭐 이런 식의 이제 키워드, 문제될 수 있는 키워드를 넣어가지고 이 뭐 수십만 개의 파일 중에 이 키워드가 히트되는 거, 이 키워드를 포함하고 있는 자료들을 이제 검토를 하고요. 그 내용을 검토를 해서 약 2년 주기로 실제로 영업 사원들의 PC 컴퓨터를 보니까 실제로 이런 이런 내용의 자료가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의사 선생님들에 대해서 공항에 다시 뭐 대신 데려다 준다든지 아니면 명절 선물을 준다든지 뭐 이런 구체적인 사안이 발견됐습니다라고 해서 경영진에 보고를 하고, 그 일부 내용에 대해서는 다 그 매년 임직원 교육을 실시를 해서 이런 이런 내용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은 이제 행동을 하지 말고, 그리고 불필요한 표현이 있는 경우에 이거는 규제기관의 오해를 받을 수 있으니까 이런 행동을 하지 마세요 라는 식으로 이제 포렌식 점검을 진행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이것들을 2년 주기로 진행을 해서 점점 그런 위법으로 판단될 수 있는 문건들이 줄어드는 것을 직접적으로 눈으로 확인하고 이제 이런 식의 작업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시 모니터링 시스템 운영 사례인데요. 이제 기한서라든지 뭐 이런 서버 이메일이라든지 법인카드 사용 내역이라든지 이런 전자적 정보를 일일이 우리 법무부서, compliance 부서가 다 리뷰를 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IT 시스템을 활용을 해서 상시 모니터링하는 방법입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면 이제 법인카드 사용 현황이 어떻게 보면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상황인데, 이제 반부패 관련해서 법인카드를 사용하는 경우, 뭐 예를 들어서 유흥업소와 유사한 업태에서 법인카드를 긁는다든지, 아니면은 휴가 중에 있는데 법인카드가 긁혔다든지, 아니면 세종시나 뭐 여의도 이렇게 공무원들이랑 접촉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곳에서 결제가 됐다든지, 아니면 자택에 뭐 10km 거리 이내에서 법인카드 사용 현황이 발견됐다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발견되는 경우에는 이제 compliance 부서나 감사 부서에 alert를 줌으로써 우리가 일일이 법인카드 현황을 뭐 리뷰하지 않더라도 실시간으로 법인카드 사용 현황을 검토하는 방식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법원 사례들을 이제 입수해서 좀 분석을 해보니까 이런 식의 판시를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불법 리베이트 제공으로 인한 매출 증대나 영업 수익 등의 경제적 효과가 원고들에게 최종적으로 귀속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너네들 그 뭐 하반기 상하반기 교육, 그리고 월례 조회 compliance 교육 같은 거를 실시를 했지만 이건 일반적인 교육 수준에 불과한 거 아니냐. 그리고 이런 행위가 다 위반 행위 이후에 급조해서 진행한 거 아니냐라는 언급을 하고 있고, 그리고 행정제재와 형사처벌은 다르기 때문에 불기소 처분에 구속되는 것도 아니다 라는 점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어서 나온 판례에서도 비슷한 취지로 불법 리베이트 제공으로 인한 매출 증대나 경제적 효과가 어쨌든 회사에게 귀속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귀책 사유가 인정되는 한 H사가 부담하는 것이 타당하다. 그래서 그 귀책 사유가 있는지를 봤을 때 너네들이 정기 교육을 한 사실은 인정이 되지만 그 교육 내용은 아주 일반적인 수준에 불과하다라는 점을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최근의 판시 내용들을 보면 경제적 효과가 귀속되고 있는지 여부, 그리고 임직원에 대한 구체적 실효적 교육 여부를 이 행정 책임을 인정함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고려하고 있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그럼 이 행정처분 리스크를 예방하기 위한 조치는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라고 정리를 해보면 형식적이고 원론적인 수준의 규정 교육에 대해서는 이제 인정을 안 해주는 것이 판례이기 때문에 대상 직원들의 업무에 맞게 구체적인 선례나 사례 중심의 교육을 실시를 해야 되고, 이 모니터링 과정에서 실제 위법 가능성이 있는 사례가 발생되는 경우에는 그 사례를 구체적으로 제시를 하는 방식으로 교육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었고요. 두 번째 부분은 이제 위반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여부를 이제 정기 또는 수시로 점검을 해가지고 문제를 식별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아까 이제 하급심 판결에서도 위반 행위가 발생한 이후에 너네 이제 compliance 시스템을 부랴부랴 도입한 거 아니냐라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됐기 때문에 이제 수시 모니터링 시스템 그리고 재발 방지 시스템을 미리 좀 빡세게 할 필요가 있다. 그런 점이 하나의 이슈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엄격한 compliance 체계 및 구축 운영 부분은 어떻게 보면 당연하게 compliance 위반 행위를 예방할 수 있는 체계적인 시스템을 구비를 하고 이걸 실효성 있게 운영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